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이 지포 렉스턴 맛집이라고 불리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문의량도 많고 그 다음에 소비자들이 원하는 차량들이 많아서 오늘도 완풀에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색깔을 살짝 더 어둡게 블랙 컬러의 지포 렉스턴 헤리티지 등급 꽉 차있는 옵션으로 돌아왔거든요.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천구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십칠 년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도 짧습니다. 팔만 천 킬로미터, 팔만 천 킬로미터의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도어 하나만 교체해 있는 무사고 차량의 지포 렉스턴 포더블유디 헤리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지포 렉스턴 하면은 이 헤리티지 등급 빼놓을 수 없거든요. 꽉 차있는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바로 만나보실게요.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또 예, 지포 렉스턴 맛집답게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은 블랙 컬러, 네, 블랙 컬러의 지포 렉스턴 헤리티지 완풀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일단 앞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뭔가 남성미스러운 느낌, 거기에 또 옵션으로 보시면 전방 카메라 들어갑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들어가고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고요. 그뿐만 아니라 또 차선 이탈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그 다음에 라이트 컨디션도 보시다시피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은 전 차주가 포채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 차를 아끼셨던 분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옆으로 넘어서 옆에도 보시면 또 크롬휠, 또 렉스턴 하면 요 크롬휠 빼놓을 수 없거든요. 지금 크롬휠 전체적인 상태도 살짝의 기스 빼고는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도 앞 타이어 거의 제가 봤을 때 반 이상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넘어와서 또 렉스턴 이렇게 대형 SUV 하면 요거 없으면 정말 아쉽거든요. 근데 거기에 플러스 전동 사이드 스텝, 예, 그냥 사이드 스텝만 들어가도 좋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동 사이드 스텝 들어가면서 확실히 이런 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 네, 그런 느낌까지 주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싹 올라가는 요 느낌 또 아주 좋고요. 틴팅 컨디션도 짙게 잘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서 뒤에 휠도 보시면 동일한 크롬 휠에다가 살짝의 장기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타이어도 앞타이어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정도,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반 이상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또 깔끔하죠. 네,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그 다음에 후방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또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도 제가 말씀드렸던 칠 인승 차량이에요. 그래서 다자녀 혜택, 그 다음에 장애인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칠 인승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간성, 뭐 말할 필요도 없죠. 정말 널찍한 공간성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열 시트 당연히 폴딩했을 때는 더더욱 더 넓은 공간, 차박 캠핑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까지 만나보셨고요. 이제 넘어가서 조수석 쪽, 조수석도 보시면 지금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깔끔한 모습. 그 다음에 전체적인 크롬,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 흠잡을 곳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관리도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블랙 펄이에요. 색깔이 또 블랙 펄이어가지고 햇빛이 팍 비치면, 네, 햇빛이 비치면 더더욱 더 멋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외관 컨디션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공간성과 꽉 차 있는 옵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네, 제가 준비한 지포 렉스턴 외관 컨디션도 너무 좋았지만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일단 담배 냄새 안 납니다. 예, 청결도도 합격이고요. 그 다음에 또 헤리티지 등급이에요. 헤리티지 등급에는 이런 퀼팅 시트까지 들어가면서 확실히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인테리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블랙 블랙한 블랙 에디션 느낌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컨디션 너무 좋은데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시동도 잘 걸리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가 팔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아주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이 차량 그냥 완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완풀이에요. 일단 ambient light도 실내에 들어가죠. 대시보드 쪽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뿐만 아니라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돼요. 그리고 또 스피커 보시면은 또 요거 추가 옵션을 많이 안 넣는데 인피니티 스피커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음향 쪽도 잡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루프도 빠짐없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 빠진 차량 정말 많습니다. 네, 정말 많은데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서 조금이나마 조금 더 개방감을 더 느낄 수 있는 이런 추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일체형 룸미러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 말씀드렸다시피 앞뒤 이 채널이 아니라 이 차량은 측면까지 사 채널 블랙박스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핸들로 넘어올게요. 핸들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 핸들도 손때탄 흔적도 크게 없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 왼쪽으로 보시면 핸즈프리 버튼, 그 다음에 음성인식 버튼, 핸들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볼륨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렉스턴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부분만 보면 돼요. 꽉 차 있는 이 버튼들 보세요. 멍텅구리 버튼이 하나 없고요. 일단 위부터 traction control, parking assist, downhill assist, 차선 이탈 기능, 트렁크 버튼, 그 다음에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카메라 버튼, 사각지대 경보장치, 이백이십 볼트 단자 버튼까지 멍텅구리 버튼 하나 없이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실키로수 지금 팔만 천칠백사십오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지니 내비게이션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그 다음에 다각도로 바뀔 수 있는 이런 모드까지 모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갑니다. 이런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헤리티지 등급이고요. 사륜구동 조절 레버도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그뿐만이 아니라 이 차량 키까지, 네, 스페어 키까지 두 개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자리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옵션으로 보시면은 아이소픽스 기능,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뒷자리에도 인피니티 스피커, 예, 도어에 두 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디테일 좀 좋은 것 같아요. 뒷자리에서 보면은 딱 보이는 이 지포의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게 확실히 그냥 그 양산형 모델 같지가 않고 뭔가 프리미엄한 그런 라인업의 차량이다 라는 걸 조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에도 이백이십 볼트 단자, 그 다음에 유에스비 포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편안한 시트 포지션까지 조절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예, 중간 턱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턱도 높지가 않아서 중간에 탄다 하더라도 크게 불편 없이 탈 수 있는 이런 넉넉한 공간성까지 자랑하고 있는 대형 SUV, 바로 지포 렉스턴 차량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엔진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총평에 써서 엔진로 한번 열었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지포 렉스턴 차량 그냥 믿고 타셔도 되는 차량이에요. 그 정도로 내구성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옵션도 많지만 거기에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지금 엔진 미션 컨디션 면에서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거든요. 다시 한번 스펙 가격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칠 년도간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천 킬로미터 달렸어요. 단순 교환, 도어 하나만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의 지포 렉스턴 이 점 이 포더블유디 헤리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보셨다시피 칠 인승 차량이고 거기에 사륜구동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계절 안전하게 타실 수 있고 거기에 또 다자녀 장애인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차량. 이 차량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천구백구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 경쟁 모델과 비교한다 하더라도 비교가 안 될 정도의 그런 가성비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많이 문의 주신 차량인데요. 오늘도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차량도 당연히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연락주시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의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